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부산 구석 구석 골목 골목 걸어다니면서 부산을 소개하는 부산 꼴통통통통통 꼴통할배라요. 저는 부산 꼴통할배예요. 자, 요 수완전철역 7번 출구 앞입니다. 오늘 요 뭐 부산 분들은 웬만하면 많이 아시죠? 동래시장. 요 동래시장에 그 뷔페집 한식 뷔페 7,000원짜리가 있다 해갖고 밥도 먹고 한번 가서 구경도 좀 하고 그러려고. 구경은 뭐 그 시장통에 조그맣게 있답니다. 뭐 이 지역 사람들 아니면 거의 모르는 데죠. 저는 일단 뷔페를 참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밥을 돈 주고 먹는 걸 너무 싫어하거든요. 아, 잘못하면 오해할 수 있겠네요. 밥을 돈 주고 먹는 게 싫은 게 아니고 추가밥 있죠. 공깃밥. 공깃밥을 또 돈을 더 주고 먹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근데 공깃밥이 요즘 그 진짜 와, 밥알 세알리도 될 정도로 양도 작잖아요. 근데 그걸 또 한 공기 먹고 또 먹으면 돈을 줘야 된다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물론 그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요. 제 성향인데 저는 그거 하는 거라 공깃밥을 무료로 주는 그런 데를 좀 선호를 하는 거죠. 그런데 웬만하면 찾아다닙니다. 7,000원이네 한 마리. 자, 요가 동래시장 통 입구입니다. 그럼 뭐 동래시장이라고도 하고 인정시장이라고 하고 하는데 보통 사람들은 그냥 동래시장이랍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올 때마다 이야기합니다. 이 아줌마 진짜 오래된 아줌마. 요 옛날에 찌도 팔고 그 햄스터, 예, 햄스터도 팔고 뭐 이것저것 새를 많이 팔았는데 요즘 새를 안 갖다 놓네. 가운데 가면 저 중간에다가 새를 갖다가 새장해갖고 새를 많이 팔았거든요. 요즘은 뭐 새가 안 팔리는지 새가 없네. 새라면 또 서울 사람들 못 알아듣나. 버드, 버드, 영어로 버드. 새. 떡같이 이야기해도, 개떡같이 이야기해도 콩같이 알아들어 있어. 자, 족발입니다. 족발. 이건 족발이고. 자, 또 호떡이네. 깜돌이 호떡. 이 집은 진짜 오래 한다. 옛날에 불족발 해갖고, 아, 아직 하네요. 불족발하고, 요다가 쉘이 막, 불 피워갖고, 막 족발을 불에다가 거슬리가 주거든요. 요가 그 꼼장어 골목입니다. 요 밑에 요 꼼장어 골목.
그래, 요가 옛날에 요는 전부 다 돼지국밥 골목이었는데, 요에 가면 동원 캬바레하고 한때는 엄청났었죠. 지금도 아직은 동원 캬바레하면, 동네 동원 캬바레라면 알아줍니다. 요 안에 들어가면 캬바레도 있고 뭐 옛날에 콜라책도 있고 엄청 많았었어요. 근데 요즘은 뭐 안 되고, 요 꼼장어집이 보통 전통 뭐 40년, 요 바로 요 앞집은 40년 돼 있네. 예, 요 꼼장어집 쪼름이 있어요. 저 밑에까지. 옛날에 다 꼼장어 골목이었는데 지금도 저 많이 없어졌습니다. 오늘 날 뜨시네. 그냥 그 잠바, 두꺼운 겨울 잠바 하나 턱 걸치고 왔더만 땀납니다.
내가 안 갖다 놓고 나 그냥 땅에 그냥 냉장고에
요도 옛날 오뎅집이었는데 반찬집으로 바뀌었는가 봐. 자, 인삼. 요 어느 집이더라? 요 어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수연이 뷔페 요 있네. 요 한번. 예, 요 제가 말씀드린 그 새 파는 집 7000원 뷔페식 식당 요 수연이네. 된장찌개 포함. 와, 이 안 보이소, 막. 이게 지금 7,000원인데, 이거 지금 나중에 좀 이따 반찬 보여드릴 거거든요. 이 안 보이소, 볼락 안 보이소, 볼락. 크게 안 보이소, 막. 이야, 따 맛있게 보이면. 이게 지금 볼락이, 요 사장님이 아침마다 저 태평양 갑니다. 태평양 바다 가갖고 직접 들어갑니다. 막 들어가고 볼락 잡아갖고 아침마다 정성껏 이래 만들어갖고 이거를 이렇게 만들어갖고 구워갖고 주시는 겁니다. 예, 거짓말입니다. 요까지는 다 거짓말이고. 또 보시면 저는 이 집에 감동받은 게 뭐냐면은, 자, 보세요. 아, 이게 무슨 젓갈이라더라, 씨. 아무튼. 사장님 무슨 젓갈이라 하셨어요?
갈치 속.
아, 갈치 겉젓이 아니고 갈치 속젓입니다. 네, 그것도 제일 맛있는 부위만 골라서 한 것 같아요. <laughs> 요 보시면은, 자, 보세요. 갈치 속젓. 네, 갈치 속젓이고, 요거, 이거 조그만 요거, 무시김치 요거도 참 맛있고, 쉽게 하겠어. 제가 봤을 때 아직 먹어보지는 않았는데, 진짜 가정에서 먹는, 우리 엄마가 해주는, 예, 또 다른 좀 큰 데 가면은 왜 막 미운맛 많이 나잖아요. 예, 그런 건 좀 없을 것 같아요. 요 집도 된장국이 또 맛있다고 아는 지인이 요 소개해 주신 분이 계시는데 된장국이 맛있다고 꼭 가서 한번 먹어봐라 해서 제가 왔는데 일단 천천히 한번 돌아보면서 이게 또 우리 요 최고의 히트작 호박죽입니다. 호박죽. 진짜 이거 한번, 자, 일단 요거는 맛 한번 볼게요. 야, 이 세상에 이런 게 더 있노?
이야, 이게 호박죽이네. 이거 뭐 호박 안 됩니다. 자, 진짜 맛 달달하니 맛 좋네. 일단 하나하나 천천히 한번 맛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사 마치고 숭늉도 있습니다. 숭늉.
아, 예. 아이고. 네. 자, 요 식사 마치면 숭늉도 또 주신다 그러네요. 자, 보시면, 자, 보십시오. 아, 요게 이제 된장국입니다. 요 된장국이고, 요게 호박죽이고, 호박죽. 그다음에 이 집은 이제 다른 집 가면 요즘은 거의 다가 돼지고기 많이 주잖아요. 돼지 불고기 이렇게 하고 상추하고 많이 주는데, 이 집은 고기 대신에 요 생선을 줍니다. 단, 막 생선은 요 안에 그 반찬통이 있으니까 뭐 한 마리 드시든 두 마리 드시든 상관은 없다 그러시거든요. 근데 다른 집보다는 틀린 거는 육고기, 그 돼지고기는 안 나오고 대신 생선을 준다는 점. 그리고 제가 음식을 이렇게 먹어보니까 진짜 쉽게 이야기해서 우리 막 일반 기성식당 가면 막 전부 조미료 치가지고 좀 먹으면 금방 질리고 덥덥하잖아요. 근데 이 집은 사장님이 다 손수 만드시는 거 같아가 만드시느라 가지고 그렇게 막 미원을 많이 안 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깔끔하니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주변에 혹시 또 동네 시장 주변에 계시는 분들은 오다 가다 뭐 오셔가지고 맛도 한번 보시고, 예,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또 쌈에다가 갈치 속젓 해가지고, 자, 요래 한번 해갖고 멸치 넣고 요래 한번 먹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음.
이거는 볶은 김치입니다. 볶은 김치. 생김치가 아니고 김치를 볶은 겁니다. 볶은 거. 자, 계란, 삶은 계란입니다. 삶은 계란. 자, 밥을 한 번 더 퍼왔습니다. 예. 밥을 한 번 더 퍼왔어. 네, 미역줄기도 맛있네요. 우와. 제 지금 밥 먹는 사이에 우리 사장님 또 태평양 또 갔다 왔습니다. 미치겠네, 진짜. 지금 방금 태평양 가갖고 이 사장님이 직접 막 잠수복 입고 비키니 입고 뛰 들어가갖고 이걸 좀 잡아왔습니다. 자, 맛 한번 볼게요. 이거 방금 찌간 거랍니다. 야, 막 노리노릿하게 이 볼락입니다, 볼락. 씨알 한번 보이소. 엄청 큽니다. 이것만 먹어도 배부릅니다, 지금. 저 이거 보면 지금 세 마리째, 세 마리. 아, 맛있게. 사장님 고맙습니다, 진짜. 예, 또 언제 또 바다 또 가실 거지? 예?
한 30분 후에.
아, <laughs> 예, 30분 후에 또 잡으러 또 가신답니다. 자, 오늘 저는 생선만 벌써 이 세 마리째네, 세 마리째. 요거는 이제 방금 구웠다고 사장님이 맛봐라고 또 주시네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잘 먹었다. 한번 보이소. 또 혼자서 이거 지금 접시 두 접시에 호박죽 한 그릇에 밥 두 그릇에, 예, 또 된장국 한 그릇에 지금 이래 잘 먹습니다. 자, 가게 한번 봅시다. 보시면은 가게는 그래 큰 편은 아니에요. 지금 테이블이 다섯 개입니다. 테이블 다섯 개니까 조금 밥을 천천히 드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점심시간에 엄청 바쁩니다. 바쁘고 자리가 없으니까 지금 시간이 지금 2시인데 한 2시나 요래 돼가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테이블이 보다시피 지금 다섯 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점심시간에는 웬만하면 피하시고, 자, 지금부터 아, 이거 한번 볼까요? 야, 우리 사장님 요거 한번, 자, 우리 요 오늘 우리 또 사장님이 태평양 가갖고 이만큼 또 잡아왔어요. 요거 이제 또 이거는 이제 내일 쓸 양이랍니다. 예, 요거 또 맛있게 오늘 또 사장님이 정성껏 다듬어가고 직접 손질 다 합니다. 받아오는 거 아닙니다. 어디 저 공장에서 받아오는 거 아니고 다 사장님이 손수 이렇게 합니다. 보이소? 자, 오른쪽 이거 열면은 여기 이제 볶음김치, 오뎅, 요 이제 생선 볼락이고 요게 드시면 되고요. 따뜻하게, 예, 전기 온장고에 지금 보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물론 가지수는 사실은 조금 작은 거는 있어요. 근데 이 자체가 대량으로 하는 게 아니고 다 사장님이 조금 조금씩 이래 하다 보니까 다른 한식 뷔페집보다는 사실은 가지수는 살짝 한두 가지 작은 것 같아요. 그래도 정성이 들어 있습니다. 우리 집에서 엄마가 해주는 그런 밥 있죠. 뭐 미음 같은 거 많이 안 치고, 예, 그런 느낌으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런 쌈도 싸갖고요. 깔치 속젓하고 쌈 싸 먹어도 굉장히 맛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이래 보시면은 요 또 호박죽이 하고 또 우리 또 사장님이 직접 또 계란, 사장님이 알 낳는 건 아닙니다. 사장님이 낳은 알은 아니고 닭이 계란 낳은 겁니다. 닭이 계란 낳아갖고 이것도 맛있게 또 조림해가 또 호박죽, 예, 호박죽 요렇게 또 온장고에 보관을 하고 있으니까 이것도 드시면 되고, 요거는 밥은 보니까 흰 쌀밥 하나 있습니다. 예, 흰 쌀밥 하나. 그다음 요거 된장국. 예, 오늘은 된장국인데 그 국도 찌개도 이제 수시로, 예, 수시로 변한답니다. 매일 변한답니다. 자, 이거 이렇게 이제 제가 오늘 이렇게 먹었고, 위치는 아까 들어오면서 제가 지하철 내려갖고부터 쭉 말씀드렸고요. 또 나가면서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아, 일단 오늘 잘 묵네. 자, 사장님 수고하세요. 잘 먹고 갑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아이고, 맛있게. 예. 자, 이게 보면은 수연이네 뷔페입니다. 수연이네 뷔페. 요 동네 시장에서 들어오는데, 요 뒷골목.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요 돼지국밥 골목. 요가 그 돼지국밥 골목입니다. 옛날에 처음에 돼지국밥이 지금 남은 데가 하나, 두 집밖에 없어요. 세 집 남았나? 예. 아까 저거 불족발집이라고 말씀드렸죠. 예, 저 위에까지 제가 올라갔었는데 위에까지 올라가는 게 아니고 요 불족발집에서 왼쪽 이쪽으로 바로 요 황태자 미용실 사이 골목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요 야채 사이 골목. 수연이네 뷔페. 예, 우리 저처럼 막 혼자 사는 우리 영감탱구리님들 저녁에 뭐 식사 간단하게 먹을 데 없으면 이 집 오면 좋겠네요. 예, 근데 이제 한 가지 아쉬운 거는 고기를 안 주고, 고기 안 주고 생선을 줍니다.
예, 고기 안 주고 생선 준다는 점, 그거 참고로 하시고. 이제 삶은 계란, 계란 장조림 해가지고 줍니다.
이 잠잘 땐 벗고요.
야, 이게 뭐 찌짐에다 이게 뭐 수수떡이가.
여기 그래 가라고. 아닙니다.
자, 요가 이제 버스 다니는 큰 도로입니다. 지하철도 다니고, 요 밑에 지금 지하철 다닙니다. 우리 반송 가는 지하철. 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를 살리자, 마음을 열자, 혼을 키우자. 야, 바이바이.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